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Tuesday tutorial 튜튜. 오늘의 주제는 바로 바이어스의 모든 것. 모든 것은 아니고 제가 이제 아는 만큼만 알려드릴 텐데요. 시작해볼까요? 바이어스는 제가 가지고 있는 천으로 만들어서 쓸 수도 있고 판매하는 걸 사서 써도 되는데요. 판매하는 걸 먼저 보여드리면 이렇게 생긴 게 있어요. 바이어스 폭으로 재단이 되어 있고 얘는 접혀 있지는 않아요. 폭이 어느 정도 되냐면 삼 점 삼 점 오 정도 나오거든요. 이렇게 생긴 바이어스가 있고 아예 이렇게 접혀져서 나와 있는 바이어스가 있어요. 얘는 다리미로 다려 놓았는데 이렇게 펼쳐서 보면 얘랑 아마 거의 비슷하지 않을까. 거의 비슷한 폭으로 해서 이렇게 다리미로 쫙쫙 다려 놓은 거죠. 쓰기 편하라고. 원래 내가 가지고 있는 천을 이용해서 바이어스를 만들 때는 어떻게 하느냐, 직선으로 하지 말고 대각선으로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직선으로 하면 어떤 차이가 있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는 직선으로 지금 재단을 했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해보면 신축성이 아주 조금, 아주 조금밖에 없는 게 느껴지고요. 대각선으로 지금 재단을 했는데요. 늘려보면 오, 잘 늘어나요. 잘, 네, 훨씬 더 잘 늘어나는 게 보이죠. 우리가 바이어스는 대부분 이런 곡선이나 또 이런 끝에 마무리 용도로 많이 쓰게 되는데, 그럴 때 신축성이 있는 바이어스를 사용해야만 아, 늘어나는 곳은 늘어나고 뭐 이렇게 곡선인 곳은 이렇게 좁아지는 곳은 좁아지고 이런데 유용하게 쓸 수 있다는 거죠. 내가 가지고 있던 천으로 만든 바이어스나 또 시중에서 판매되는 이런 바이어스를 사용할 경우 이걸 좀 다려서 사용을 하면 훨씬 편하잖아요. 그래서 나온 것이 바로바로 이런 바이어스 메이커예요. 바이어스 메이커는 요, 요 치수마다 여러 가지 종류로 나눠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천의 폭에 따라서 요 바이어스 메이커가 여러 가지로 쫙 이렇게 구비가 되어 있던데, 대부분 가장 많이 쓰는 게 아마 삼 점 오일 것 같아요. 대부분 바이어스 테이프가 이렇게 나오니까. 그래서 보면 이렇게 생겨 있는데, 어, 사용하려는 바이어스의 안쪽이 이렇게 들어가도록 해서 여기다 집어넣는 거예요. 쑥쑥쑥쑥 밀어 넣으면 어, 이쪽으로 나오는 게 보이시죠? 네. 요렇게 나오면 여기에서 다리미로 눌러주는 거죠. 다리미로. 다리미다. 그러면 이렇게 꾹꾹 눌러주고 쪽 빼서 또 눌러주고 눌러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바이어스를 만들게 돼요. 바이어스를 실제로 재봉할 때 어떻게 사용을 하느냐. 응? 꺼졌어. 시중에서 판매되는 요, 요 바이어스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겉감이고 여기가 안감인데요. 겉에서 시작하지 말고요. 뒤집어서 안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이렇게 펼쳐서 지금 여기 접혀있는 요 자국대로 요거를 놓을 때 안쪽에서 여기서 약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떨어진 부분에, 부분에다가 요걸 놓는 거죠. 이렇게 놓고 여기를 쪼르르륵 이렇게 재봉을 합니다.
여기다 놓고 이렇게 되는데요. 그러면 다시 여기서 뒤집고, 어머, 너무 많이 넘겼잖아. 여기 너무 많이 넘겼어요. 좀 잘라버릴게요. 음, 요 정도. 이렇게 됐으면 이제 얘를 뒤집고 다시 겉쪽에서 이렇게 접혀 있는 상태로 다시 이 위를 이렇게 쭉 재봉해 주는 거죠.
이거를 할 때 저는 그게 꼭 불편하다고 느낀 게 이 접혀있는 대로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어느 정도의 폭으로 해야 돼, 해야 되고 또 내가 마음대로 조절할 수가 없다는 게 저는 더 불편하게 생각이 드, 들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접혀져 있지 않은 바이어스 테이프 같은 경우에는 더 편리한 게 이렇게 뭐 내가 원하는 데서 시작해서 재봉하고 다시 접고 다시 겉에서 접고, 이게 많이 남았다 그럼 더 많이 접으면 되고 적게 남으면 적, 적게 접으면 되고 내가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어서 오히려 이게 더 편하다는 느낌이 저는 들었어요.
그래서 이 경우에는 지금 요렇게 마무리가 됐는데요. 결과물은 똑같은데 하는 과정은 개인적으로 저는 요게 더 편하더라 이런 말씀이고, 이제 제가 아까 그 가지고 있던 천으로 만든 바이어스 테이프인데요. 요거를 가지고는 이제 인바이어스를 만들어 볼 거예요. 안쪽에서 바이어스가 다 들어가고 겉에서는 바이어스가 보이지 않는, 저번에 만든 그 민소매 top도 요렇게 뭐 여기 라운드 처리하고 또 여기 아, 아우, 단어가 생각이 안 나. 이렇게 진동하고 네크라인하고 다 이 인바이스로 인, <laughs> 인바이어스로 했는데요. 요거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안쪽에서 시작하지 말고 얘는 겉에서 시작해요. 겉끼리 마주보도록 하는 거죠. 여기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쫙 재봉을 해줍니다. 라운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여기에 이제 가위집을 좀 넣어줄게요. 그 문화센터에서 그 재봉틀 이런 걸 가르칠 때 그 수강생분 중에 한 분이 바이어스, 아, 아, 이렇게 가위집을 넣는데 진짜 촘촘하게 막, 막, 막 이러면서 계속 막 영 점 오 밀리미터 간격으로 막 이렇게 바, <clears throat> 가위집을 막 쫙 하시는 거예요. 좀 이렇게 한 뭐 한 귀찮으면 좀 이렇게 덤덤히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이렇게 넣은 다음에 요걸 뒤집을게요. 뒤집는데 요 바느질 선과 함께 다 뒤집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 천만, 어, 뒤집는 게 아니라 겉감, 겉감과 이 바느질 선이 그냥 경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뒤집으면 네, 이렇게 되죠. 그러면 얘는 지금 여기는 늘어났어야 됐고, 이렇게 했을 때 얘는 또 줄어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신축성이 있는 바이어스가 필요한 거랍니다. 늘어났다 줄었다 자유자재로. 그래서 얘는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여기 일 센티미터 정도 해서 이렇게 안으로 접어주면서 다시 한번 여기서 재봉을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쫙. 그러면 겉에서는 보이지 않고 안에서는 보이는. 여기서 한 가지만 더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건, 목둘레나 뭐 이런 거 할 때 동그랗게 돌아갈 때 시작과 끝을 어떻게 해야 되나 또 고민하실 수 있어요. 그때는 어떻게 하냐면 처음에 이 바이어스를 뭐 인바이어스고 그냥 바이어스고 똑같아요. 바이어스를 처음에 뭐 이렇게 놓고 이제 재봉을 하시잖아요. 그때 처음을 시작을 접어서 해요. 음. 접어서 해서 이렇게 재봉을 똑같이 합니다. 같은 방법으로. 그리고 얘가 돌아서 어디선가 돌아왔을 때는 그 위로 이렇게 살포시 놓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바이어스 처리할 때 다시 이걸 뒤집어서 재봉을 하잖아요. 이렇게 재봉을 이렇게 뒤집혔다 생각해 보면, 아, 잘 이렇게 그냥 봐주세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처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접힌 부분이 깔끔하고 이렇게 예쁘게. 네, 그럼 오늘 바이어스의 모든 것, All About Bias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더 알고 싶은 뭐 주제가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제 뭐 페이스북, 네이버 블로그 통해서 또 말씀 전해주셔도 되고요. 제가 사실은 이 재봉을 한 지가 십 년이 넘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초심을 좀 잃었어요. 그때 뭐가 알고 싶었지? 뭐가 궁금했지가 잘 생각이 나질 않는 거예요. 잘난 척은 아니고요. 그래서 알고 싶은 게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알려주시면 영상을 만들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